자, 31번은 첫째 항과 공차가 같은 등차수열 AN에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 SN인데 SN하고 KAN이 같대. 이걸 만족하는 K가 두 자리 자연수가 되게 하는 n의 최대값 묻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AN이라는 것은 DN이지. 왜냐하면 첫째 항과 공차가 같으니까. 1 집어넣으면 D 나온다는 소리니까. 그러면 자, SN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 SN은 2분의 D의 n제곱 플러스 2분의 dn 이렇게 되는 거야. 왜냐하면 A1하고 S1이 같아야 되는데 A1이 D니까 S1도 D가 나와야 되잖아. S1도. 그러면 자, 여기는 여기 계수가 절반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SN에다 2를 대입하면 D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2분의 DN이 되는 거야. 뒤에는 2분의 D의 N. 자, 그러면 결론은 2분의 DN제곱 플러스 2분의 DN이 K 곱하기 2분의 K 곱하기 DN이 되는 거니까 dn으로 묶어주면 2분의 n의 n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거든. 따라서 이게 k의 dn이야. 그럼 이 부분이 같으니까 따라서 k라는 것은 2분의 n 플러스 1이야. 그런데 k가 두 자리 자연수니까 최대값은 얘가 99가 될 때지. 따라서 n의 값은 198 빼기 1 해서 197이 최대값이 되는 거야. 답은 4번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32번은 n개 항으로 이루어진 등차수열에 대해서 처음 4개 항의 합이 26이고 마지막 4개 합이 134래. 그때 1항부터 n항까지 합이 260일 때 n값 구하세요가 문제예요. 그러면 봐봐. 처음 4개 항의 합이니까 A2, A3, A4 4개 항의 합이 26이란 소리고요. 마지막 4개 항의 합이니까 AN, AN-1, AN-2, AN-1 얘가 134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얘네 둘의 항의 합, 항의 합, 항의 합, 항의 합이 전부 다 똑같죠? 여기가 합이 n-1, 합이 n-1, 여기도 n-1, n-1이니까 이 값이 전부 다 같은 거야. 4개가 얼마로 같냐면 26이랑 134를 더하면 160이니까 이걸 4로 나누세요. 그럼 40이죠? 그럼 이 값이 다 40으로 같은 거예요. 얘도 40, 얘도 40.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다 조건에 의해서, 다 조건은 뭐냐면 1항부터 n항까지 등차수의 합이니까 항수 곱하기 중항값 2분의 a1 더하기 an 얘가 260이라는 거지. 자, 그런데 a1 더하기 an이 40이잖아요. 그럼 얘가 40이니까 결국 n 곱하기 22, 260. 따라서 내가 구하자 n값은 13이 되는 겁니다. 아, 여기가 n-3입니다. N-3.
자, 33번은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마이너스 4인 등차 수열이래요. 그때 첫째 항부터 n항까지 SN이니까 여기서 SN을 구해보면 일단 AN부터 다시 한번 써드릴게요. AN은 4n 플러스, 자, 1 대입했을 때 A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SN이라는 것은 항수 n개 곱하기 중앙값 2분의 첫항 플러스 끝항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물론 여기서 그냥 바로 구할 수도 있지만 일단 다시 한번 해보시면 n 곱하기 2분의 첫째 항이 a고 n번째 항이 얘니까 마이너스 4n 플러스 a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식을 정리해 주시면 n에 마이너스 2n 더하기 a 더하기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2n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의 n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굳이 이렇게 안 써고 바로 sn을 구할 수 있는 것은 알려드렸다시피 여기 d죠. 그럼 여기는 공차 절반이고요. 여기 1 대입한 게 a니까 여기도 1 대입한 게 a가 되도록 여기를 결정해 주면 돼요. 이해됐죠? 그래서 바로 구할 수도 있는데 일단 설명해 드린 거고. 그래서 등차 수열의 합은 2차 함수예요. 2차 함수이고 상수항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상수항이 있는 경우가 이제 가끔 등장하는데 여기에 상수항이 붙으면, 여기 어떤 0이 아닌 상수가 붙으면 얘는 2항부터 등차일 경우 이런 식이 나옵니다. 그거 이제 문제를 통해서 볼 테니까. 그러면 이 문제는 이제 2차 함수니까 대략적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위로 볼록 공차가 음수니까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2분의 a 더하기 2가 돼요. 그럼 여기 대칭축이 얼마냐면 대칭축이 4분의 a 더하기 2예요. 물론 자, 여기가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데 자연수 아닌지 모르지만 일단 이 SN의 최대값은 이겁니다. 그죠? 그럼 4분의 a 더하기 2를 일단 대입해보면, 자, SN을 구해볼게요. 여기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2배 4분의 a 더하기 2의 제곱 플러스 a 더하기 2의 4분의 a 더하기 2. 그럼 이걸 계산해주면 4분의 a 더하기 2의 제곱이 나와요. 계산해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얘가 뭐보다 작아야 되냐면 200보다 작대요. 200보다 작아야 된대요. 그러면 결론은 a 플러스 2의 제곱이 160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가 40이 될 때, 40이 될 때가 같은 거니까 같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 얘는 40보다 작아야 돼. 따라서 a 플러스 2가 a 자연수라 했으니까 39일 때가 최대예요. 그럼 a는 37 이렇게 되겠죠.
됐죠? A가 37이니까 여기는 자연수가 아니야. 자연수가 아니니까 결론은 최대값은 요 바로 옆에 여기 자연수가 이렇게 생기겠죠. 그죠? 여기가 37이면 대략적으로 얼마냐면 4분의 39니까 여기가 9가 되겠네. 그죠? 9가 될 거고 이렇게 대칭해서 여기가 10이 되겠죠. 실제로는. 이해됐죠? 그러니까 SN은 어차피 옆꼭지점의 최대값, 여기 최대값이 200보다 작다로 풀어서 나오는 자연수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 문제라서 그냥 37로 결정하면 됩니다. 자, 34번은 등차 수열 AN 이것에 대해서 1항부터 n항까지 SN이고요. A3 주어졌고 그 다음에 4 이상의 자연수 K에 대해서 K값 구하는 거네요. K값. 자, 그러면 먼저 A의 K-3 더하기 AK-1이 마이너스 24니까 우리가 바로 저 가운데 항 A의 K-1을 구할 수 있어요. 얘는 마이너스 10이에요. 등차 중항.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SK가 K제곱이니까 항수 곱하기 중항값 2분의 첫 항 플러스 K번째 항, 이 값이 K제곱입니다. 됐죠? 자, 그런데 A1 더하기 AK랑 여기 이게 괜히 주어진 게 아닙니다. A3 더하기 A의 K-가 같죠. 합이 K 플러스 1, 합이 같으면 등차 수열은 등간격이라서 같습니다. 그럼 이걸 계산해 주시면 이게 30이죠. 따라서 여기서 여기가 K 하나 약분되고 따라서 2분의 여기가 30이죠. 걔가 K입니다. 따라서 K 값은 그냥 15. 됐죠? 3번입니다. 자, 35번 문제는 첫째 항이 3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D인 등차 수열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한대요. 그때 두 자연수 mn이 존재하도록 자연수 d의 개수를 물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게 지금 등차 수열의 합이잖아요. 그죠? 그럼 등차 수열의 합은 항수 곱하기 중앙값이에요. 그런데 등차 수열의 합이 0이라는 소리는 항수는 0 될 수 없기 때문에 중앙값이 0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렇다는 소리는 뭐냐면 여기서 이거랑 이거 더한 값이 빵이란 소리예요. 따라서 A의 M, M항 더하기 A의 M 플러스 K항이 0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항과 공차가 주어졌으니까 A n번째 항은 30 플러스 m-1의 마이너스 d 공차 플러스 m 플러스 k번째 항은 30 더하기 m 플러스 k 빼기 1의 마이너스 d, 얘가 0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를 이항을 시켜요. 이항을 시키고 뒤로 묶어주면 2m 플러스 k 마이너스 2, 얘가 요거 두 개 더하니까 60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MK도 자연수고요. D도 자연수예요. 그죠? 그럼 여기서 D가 될 수 있는 건 이 60의 약수가 되면 돼요. 그죠? 60의 약수를 구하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거든요. 소인수 분해하면. 그럼 이거 약수의 개수를 구하면 돼요. 그럼 약수의 개수는 자, 지수의 1씩 더해서 곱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12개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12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D가 결정되면 이건 자동 결정이기 때문에 그냥 D를 이 60의 약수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다. 이런 소리입니다. 됐죠? 요 내용이랑 자, 요 내용을 알았을 때 중앙값이 빵이다. 이걸 이용해서 바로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